네, 자, 오늘도 아주 재밌는 경기들이 많았습니다. 자, 오늘 아주 좋은 활약을 펼쳤던 선수, 그리고 재밌었던 경기, 늘 그렇듯이 한 번씩 꼽아봤습니다. 뭐 야니스, 뭐 스테픈 커리, 뭐 조엘 엠비드 이렇게 잘하는 선수들도 있지만 또 unsung hero들, 뭐 그렇게 눈에 띄진 않았는데 아주 알짜 활약을 펼친 선수도 있었거든요. 요 선수들 한번 제가 차례로 꼽아보면서 이 선수들의 또 플레이 스타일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수는 조엘 엠비드입니다. 저희 또 우리 이민재 위원이 엠비드 점프 못한다, 첫 경기 굉장히 부진했었는데 서서히 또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사실 뭐 조엘 엠비드 하면 전성기 끝자락에 있긴 합니다만 전성기에는 뭐 face-up, post-up, 공격, 수비 모든 걸 다 잘했던 two-way player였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계속 하체 쪽에 부상을 입고 있고 또 동료들이 뭐 증언을 했듯이 그렇게 열심히 하는 선수는 아니에요. work ethic이 좋은 선수는 아닙니다만, 자, 이렇게 서서히 몸 상태 끌어올리면서 워싱턴의 인사이드를 괴롭혔습니다.
Station.
자, 이렇게 pick and pop도 가능하고요.
No, I would try
확실히 뭐 보스턴 셀틱스 전보다는 좋아졌습니다.
action.
Pick and pop의 정석이죠.
Screen the And bounce pass from
롤에 들어가지 않고 팝. 자, 그리고 이번에는 미처 백코트가 되지 않았었는데
Big Phil.
무리한 덩크보다는 레이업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자, 이렇게 엠비드가 가장 위력적일 때는 본인의 슛터치와 또 큰 덩치를 활용하는 능력이죠. 네, 이렇게 뭐 더블 팀이 들어오지 않으면 1대1 갑니다. 마빈 베글리 3세 혼자로는 엠비드 막기 어렵고요.
To Philly.
자, 더블 팀이 안 오니까 그대로 손쉽게 득점. 자, 이번에는 맥시와의 two-man game. 자, 인사이드 들어갈 때 좀 불안불안한데 또 기술로 타이밍으로 아주 좋은 득점을 했고요. 자, 이번에도 네, 앞쪽에서 이만한 공간이 있으니까 냅다 jab step 밟고 올려버리죠. 네, 슈팅에 대한 뭐 자신감은 늘 있는 선수입니다. 조엘 엠비드 첫 경기에서 굉장히 부진했었는데 서서히 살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20득점, 오늘 경기 25득점. 예전처럼 뭐 경합 리바운드라든지 인사이드에 들어가서 몸을 뭐 부비적거리는 그런 빈도는 줄었습니다. 그래서 리바운드 개수는 굉장히 적은 편인데 오늘 필드골 3점 전부 다 50% 이상이었고 스틸과 블락도 한 개씩 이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개막 후 3경기 기록은 21.2분 뛰었습니다. 계속해서 관리를 받고 있고요. 16.3득점, 리바운드 5개, 어시스트 3.7개, 필드골, 뭐 3점슛, 자유투 모두 다 우리가 알고 있던 엠비드는 아니지만 저희가 제목처럼 건강하게만 뛰어준다면 서서히 출전 시간과 또 비중을 늘릴 테고요. 그리고 개막전 20분 뛰면서 단 4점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후 두 경기에서 나란히 20점 이상 볼륨을 되찾기 시작을 했고, 팀 관리 차원에서 출전 시간 제한을 받고 있긴 합니다만 서서히 리듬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 폴 조지 뭐 늘 그렇듯이 지금 들어 누웠습니다. 자, 하지만 VJ 에지컴, 타이리스 맥시, 여기에다가 켈리 우브레 주니어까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오늘 경기에서 제일 눈에 띄었던 선수는 필리에서 맥시, 뭐 그 다음이 VJ 에지컴이었지만 이 두 명은 또 저희가 계속 활약을 조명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엠비드이고, 왜 엠비드의 현재까지 평균 기록이 16.3득점, 3경기에서 49점밖에 넣지 못했고 왜 출전 시간이 21.2분밖에 되지 않는 그 이유와 또 배경은 저희가 또 알아야 되잖아요. 계속해서 현재 관리받고 있고, 그리고 서서히 컨디션과 득점력과 생산력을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활약을 한 선수로 엠비드를 꼽아봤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선수 한번 만나볼까요? 바로 엠비드와 매치업이었던 알렉스 사르입니다. 네, 이 선수는 이제 프랑스 출신의 선수인데, 자, 이렇게 block을 당했지만 곧바로 recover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예전에 비해서 이 엘보 터치 혹은 뭐 네일 쪽, 그 다음에 long two에서 잡는 그 빈도가 확연히 늘었습니다. 자, handoff 플레이가 여의치 않으니까 또 엠비드는 뒤로 쳐져 있고요. 현대농구에서 이 위치는 사장되는 곳이에요. 사장. Long two 던지지 않습니다. 예전에 뭐 케빈 가넷, 조시 스미스 이런 선수들이 많이 던졌는데 이 위치는 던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엠비드에게 아 진짜 더럽게 게으르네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위치는 그냥 전략적으로 아예 던질 거면 던져라고 뒤로 처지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내가 슈팅에 자신이 있으면 이 위치에 쏠 수 있는 거죠. 네, 알렉스 사르가 나를 안 막네? 깔끔한 슛터치로 clean shot. 이번에 잡자마자 엠비드가 가로의 움직임이 지금 더딜 수밖에 없거든요. 계속 옆걸음치게 만들고 이번에는 아주 훌륭한 다이브. 그 다음에 지금도 스크린을 딱 세우고 여기서는 물론 이 위치에 있잖아요. 에지컴 바로 head to head. 머리가 한 이쯤에 있는 거예요, 사르가. 예, 제가 그림을 못 그린 것 좀 이해해 주세요. 요 정도에 있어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딱 절반만 걸죠. 절반만 거는 스크린의 장점이 뭘까요? 다이브가 빠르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곧바로 다이브 들어가면서 득점이죠. 스크린 발만 걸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정통으로 걸면 좋지만 그러면 림과의 도달 거리도 멀고 정통으로 부딪히기 때문에 다이브하는 속도도 줄어들어요. 그래서 저는 저런 하프 스크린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Nice 스크린이었고요. 이번에는 형아 CJ 맥컬럼과의 two-man game인데요. 지금도 다이브가 들어가는 속도가 괜찮죠. 네, 조엘 엠비드가 완전히 놓쳤고 왼쪽 돌파, pump fake, 그리고 reverse layup. 여유가 있습니다. 네, 사르도 이제 짬바가 차니까. 자, 이번에 weak side 도움 수비인데 요거 한번 볼까요? 네, 마지막으로 수비 장면인데, 자, 지금 사르의 위치가 어디 있습니까? Long two까지 나와 있어요. 그쵸? 처음에 weak side에서 도움 수비를 가기까지의 과정에서 첫 번째 이 선수가 림에서 가장 먼 쪽의 위치가 어딘지를 봐야 돼요. 지금 외곽까지 나와 있습니다. 왜? 에지컴이 주도하는 pick and roll을 막기 위해서. 예, 그런데 이 위치에서 자, Spot-up 공격이죠, 여러분. 제가 spot-up은 많이 설명을 했습니다. 공을 가진 선수 반대쪽에서 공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spot-up 공격, 그 다음에 catch and go죠. 잡고 뛰는 겁니다. 여기서 사르가 눈치가 빠른 거예요. Spot-up 공격이네. 1대1이네. 바로 뒷걸음질 치면서 two foot 점프. 센스가 있다는 겁니다. 자, 알렉스 사르, 엠비드와 서로 매치업을 이뤘습니다. 예, 그런데 굉장히 잘했습니다. 워싱턴이 야심차게 뽑은 선수잖아요. 알렉스 사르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습니다. 필리를 상대로 34분 뛰면서 31득점에 리바운드 11개. 엠비드의 몸 상태가 정상적이지 않다고 하더라도 뭐 안드레 드러먼드와도 매치업이 됐었거든요. 2스틸 2블락 그리고 5어시스트. 이거는 뭐 전성기 엠비드 기록입니다. 필드골 56.5%, 3점 42.9%, 자유투 모조리 집어넣었고요. 개막 후 4경기 기록이 27.6분 뛰면서 19.5득점, 8.8 리바운드, 4.5 어시스트, block shot 2개입니다. 예, 지금까지만 놓고 보자면 라이징 스타예요. 네, 그리고 기량 발전상도 노려볼만 합니다. 필드골이 무려 55.2%. 네, 슈팅을 아웃사이드 외곽에서 굉장히 많이 던지는데 이 정도면 성공률이 준수하고요. 지난해 드래프트 1라운드 2순위 지명자입니다. 애틀란타에 가기 싫어서, 네, 애틀란타는 자카리 리사셰가 갔고, 이 선수가 애틀란타 근처에서 또 G리그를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애틀란타 가기 싫어했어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사르는 워싱턴 위저즈 유니폼을 입었고 2순위 지명이 됐습니다. 지난 시즌도 활약이 이상하진 않았어요. 13득점, 6.5 리바운드, 2.4 어시스트 기록을 했고, 하지만 신인왕 투표 4위였습니다. 신인왕은 스테판 캐슬에게 돌아갔고, 하지만 이번 시즌 현재 팀 내 공수 양면에서 sophomore 시즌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활약 펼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루키 시즌 혹은 저연차 때의 그 약점들을 얼마나 보완하고 나왔는지 여부예요. 그런데 사르가 지난 시즌과 가장 달라진 점은 바로 여유입니다. 공을 잡고 주변을 둘러볼 줄도 알고요. 템포를 죽일 줄도 알고, 그리고 아까 long two 지역처럼 내가 언제 슈팅을 쏴야 될지, 또 수비할 때 3점 라인 거의 근처에서 내가 도움 수비 혹은 스크린 수비를 갔다가 뒤쪽으로 빠져서 빅 맨 본연의 수비를 어느 타이밍에 해야 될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워싱턴 위저즈. 네, 오늘 필라델피아와의 경기 다 잡았던 게임을 4쿼터에 무너지면서 연장접전 끝에 졌는데, 이 사르의 활약, 물론 키션 조지도 잘하고 있지만 사르 지금 툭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선수 한번 주목해 보시죠. 자, 그리고 한번, 네, 이제 고인물입니다. 야니스 한번 볼까요? 네, 야니스의 활약을 저희가 또 조명하지 못했었는데 오늘 뉴욕 닉스를 상대로 팀은 승리했고요. 야, 지금도 기가 막힌 백 다운. 자, 여기서는 이제 오지 아누노비의 수비를 딱 그 허리와 상체의 강도로 느끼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오지 아누노비의 지금 힘이 전부 다 하체로 와 있죠. 이건 뭘까요? 야니스의 백 다운 공격을 내가 파워로 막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역이용하는 거죠. 바로 베이스라인 쪽으로 돌면서 아주 멋진 하킴 올라주원이 생각나는 훌륭한 스핀 무브, 그 다음에 step through 왼손 레이업입니다.
자, 이번에는 콜 앤서니 패스를 받고 dunk spot에서 덩크. 이번에도 아누노비 상대로 왼쪽 돌파 아주 멋집니다. 축발을 고정하면서 득점. 그리고 지난 시즌에 야니스는 속공 득점 top 5에 들었어요. 자, 6초 만에 집어넣었죠. 야니스가 달린다. 그 다음에 야니스가 이 녹색 사각형 안에서 공 잡는다. 그냥 2점입니다. 자, 이번에는 spot 공격이죠. 이것도 한번 볼게요. 자, 야니스가 여기서 마일스 터너와 그 다음에 게리 트렌트 주니어가 two-man game을 합니다. 그리고 오지 아누노비는 야니스의 3점이 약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여기에 벽을 치고 있죠. 트렌트 주니어를 막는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트렌트 주니어가 바로 반대쪽으로 패스하죠. 어때요? 이미 도약하고 있죠. Go and catch입니다. 아까 제가 catch and go를 말씀드렸다면 go and catch는 내가 달리면서 공을 잡기 때문에 탄력, 운동 능력, 스피드 전부 다 full로 쓸 수 있어요. 잡자마자 빵빵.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못 막죠. 자, 수비력 한번 볼까요? 와, 여기서 멋진 block shot. 와, 이거는 뭐 그냥 떡블락입니다. 자, 그리고 꾸준히 일에도 능하죠. 야니스가 굉장히 좋은 리바운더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보시면 거의 trap the box죠. 네, trap. 가두다. 네, 그 다음에 박스. 박스는 요 paint zone 사각형을 뜻합니다. 그래서 trap the box. 이렇게 되면 뭐냐면 야니스의 돌파를 막기 위해서 벽을 치는 거예요. 자, 어떻게 뚫는지 한번 볼까요? 자, 간 보다가 와, 반대쪽으로 스피닝. 예술입니다. 이번에도 템포 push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어우, 그리고 지금 브런슨이 살짝 통증 느꼈는데 이거는 야니스의 스틸이 기록이 되고요. 노잼 덩크. 자, 그리고 아누노비한테 나 힘으로 들어갈 거야 라고 미끼를 던지고 그 다음에 step back. 이번에도 와, weak side 도움 수비. 자, 타운스 바깥으로 끌고 와서 <laughs> two-hand slam. 야, 무슨 뭐 2K 비디오 게임 하는 것 같습니다. 야니스가 지금 30살 간 넘었는데 뛰는 거 보면 그냥 최전성기 같아요. 자, 오늘 네, 야니스는 뉴욕을 상대로 37득점, 8리바운드, 7어시스트, 1스틸, 2 block shot. 그냥 뭐 코트를 지배했습니다. 더블 더블을 달성에는 실패했지만 필드골이 72.7%였고요. 개막 후 4경기 32.7분. 그러니까 굉장히 닥 리버스 감독이 관리를 잘해줍니다. 슬롬슬은 아니에요, 리버스 감독이. 그런데 36.3득점, 와, 리바운드 14개, 어시스트 7개, 1.3 block shot, 필드골 70%, 3점 57%, 자유투는 야니스. 와, 정말 비현실적인 기록입니다. 시즌 초반 득점 2위, 그리고 리바운드 3위, 어시스트 13위, 여전히 뭐 공격 지표에서 최상위권이고요. 저는 뭐 야니스가 여러 가지 또 아쉬운 그런 단점들도 있지만 야니스가 위대한 선수라고 평가를 받는 이유는 공수겸장이기 때문이에요. 본인이 이렇게 공격에서 많은 역할을 담당하고 또 헌신하고 있지만 또 하나의 야니스의 장점이 그러면서도 수비를 등한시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이기적이지 않아요. 이타적인 플레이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시스트를 7개씩 뿌리는 거고 또 올해 수비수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네, 그러면서 오늘 밀워키가 본인들의 홈이긴 했지만 사실 뉴욕 닉스에 비하면 전력이 한 수 아래거든요. 그런데 오늘 뉴욕 닉스를 꺾으면서 밀워키 벅스가 초반에 굉장히 아쉬운 케빈 포터 주니어의 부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순항하고 있습니다. 야니스 다시 한번 MVP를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중계하고 왔던 골든스테이트인데, 자, 쿠민가의 활약상 초반에 빛났고요.
Switch again.
자, 그리고 스테픈 커리 석점. 자, 이번에도 쿠민가 보시면 저는 이 플레이를 보고 진짜 눈을 의심했어요. 자, 여기서 물론 보그단이 보지 못하긴 했습니다만 스테픈 커리가 지금 백 컷 들어가는 걸 이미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마치 야구공을 언더핸드로 던지듯이 이미 공을 한 손으로 파지하고 있죠. 그리고 기가 막힌 섹시한 바운스 패스. 자, 그리고 스테픈 커리도 바운스 패스로, 포켓 패스로 드레이먼드 그린의 득점을 돕고요. 자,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떤 공략일까요? 주바치 괴롭히기입니다. 예, 왼쪽으로 가면서 지금 이비차 주바치가 이쪽에 엘보 쪽에 쳐져 있으니까 어때요? 비하인드 백으로 주면서 퀸트 포스트와 주바치가 이만한 공간에 있습니다. 주바치를 사냥하고자 하니 데릭 존스 주니어, 그 다음에 제임스 하든 전부 다 지금 이쪽을 보고 있잖아요. 퀸튼 포스트에게 이만한 공간이 주어지는 겁니다. 주바치 공략을 했던 커리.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내가 왼쪽으로 갈 것처럼 하다가 손지창표 180도 패스. 그러니까 어때요? 역동작 걸리죠. 주바치는 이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또 이만한 거리. 이거는 커리의 굉장히 훌륭한 playmaking이다. 혹은 워리어스의 게임 플랜이 훌륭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And in the early season,
자, 이번엔 스테픈 커리가 멋지게 reverse layup으로 마무리했고요. 이번에는 포젬스키 패스를 받고 버틀러의 석점.
had to take
자, 여러 명의 지금 주인공이 바뀌죠. 전반 끝나기 직전 버저비터. 그만큼 워리어스는 다양한 선수들이 활약을 했고 chase down block을 CP3에게 기록을 했습니다. 쿠민가의 스틸, 커리의 멋진 no-look 패스. 오늘 워리어스는 수훈 선수가 그냥 전부 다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보시면 더블 팀 들어갔잖아요. 데릭 존스 주니어, 그 다음에 제임스 하든. 주바츠는 쿠민가를 막고 있어요. 왜? 주바치가 지금 이 위치에 끌려 나오면 또 사냥당하니까. 탐슨 가젤이 되니까, 임팔라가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바툼이 있는데 또 이만한 거리 있습니다. 얘 키 크잖아요. 7푸터예요. 저런 컨테스트 별로 도움 안 됩니다. 석점. 자, 이번에는 커리가 조시 하트 스텝으로 2점.
자, 그리고 스테픈 커리 높은 지역에서 스크린 받고 득점했고 지미 버틀러의 two-hand slam. 자, 섹시한 패스 쿠밍가의 두 점으로 연결이 됩니다. 오늘 볼의 흐름도 굉장히 좋았고요. 자, 그리고 멋진 사이드 스텝. 자, 여기서 점수가 점점 벌어지는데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후반 들어서 주바치를 일부러 클리퍼스는 끌려 나오지 않게끔, 일부러가 아니죠. 끌려 나오는 순간 주바치는 약점이 있으니 끌려 나오지 않게끔 계속 세팅을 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Pick and roll의 ball handler를 포젬스키나 혹은 커리가 아니라 버틀러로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호포드죠. 주바치가 이런 스위치 상황에서는 발이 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만한 공간이 있으니까 어때요? 버틀러가 3점을 극도로 안 쏘려는 선수지만 쏘는 거죠. 게임 플랜의 승리예요. 자, 그리고 커리가 크로스오버 드리블, 네, and one이 불릴 만한 장면인데 불리지 않았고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 자, 충분한 clear side가 주어지지 않았어요. 왜냐면 호포드가 여기 있었기 때문에 좀 붐비는 상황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spacing이 잘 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버틀러를 막는 수비수가 CP3입니다. 그리고 버틀러는 여기서 세팅을 하는 척 하다가 냅다 쏴버리죠. 왜냐면 크리스 폴이 열심히 안 막았으니까. 자, 그리고 멋진 hustle까지 보여주는 지미 버틀러. Fake 쓰고 포젬스키가 마무리를 합니다. 자, 점수가 점점 벌어지고 있고요. 자, 이것도 스크린 거절이죠. Reject. 이번에는 네, 굉장히 좀 희한한 그런 release였는데 이게 들어갔고요.
Controls the game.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번에도 버틀러가 주바치나 이비차 주바치나 브룩 로페즈나 스피드 비슷하거든요. 드레이먼드 그린이 이 위치에 있고, 그 다음에 퀸튼 포스트 dunk spot, 포젬스키 45도, 모지스 무디 코너. 그러면 이렇게 mismatch가 되면 당연히 ball handler를 가진 선수가 매치 우위죠. 왜냐하면 브룩 로페즈가 외곽 수비는 약하니까. 어때요? 1대1 갑니다. 돌파, 돌파, two foot floater.
And doesn't turn it over. Hesitation there, too.
자, 이번에는 요 선수랑 요 선수가 바꿨죠. 이거를 우리는 scram switch라고 합니다. 더 나은 수비수로 빨리 바꾸는 거예요. 그런데 하든이 막지만 역부족. 치고 들어가서 왼쪽 돌파, bounce 패스. 자, 이번에는 커리인데요. 커리, 와우, step back으로 날려버리면서 석점, 쐐기를 거의 뭐 박는 샷이었고요. 자, 알 호포드는 베이스라인 쪽 돌면서 2점. 자, 포젬스키 fake 이후에 라존 론도 스타일의 fake, 그리고 멋진 리차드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자, 3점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오늘 경기 커리 또 한 번 20득점 이하로서 팀의 대승을 이끕니다. 그만큼 동료들의 지원이 좋았고요. Back-to-back 세트 두 번째 경기인데 26분만 뛰었습니다. 이거는 저는 스티브 커 감독이 굉장히 managing을 잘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19득점 8어시스트 2스틸. 오늘 3점은 2개밖에 없었지만 free throw 100%, 그리고 필드골 46.7%, 제 몫을 해냈다고 봐야죠. 개막 후 5경기 30.3분으로 출전 시간을 더 줄였습니다. 네, 스티브 커 감독이 참 잘하고 있고요. 27득점 어시스트 5개, 스틸 1.8개, 그리고 필드골 50, 3점 40, 자유투 100, 180 클럽입니다. 자, 물론 4경기일 따름이지만 출발이 이만큼 좋다는 거예요. 클리퍼스전 3점 8개 가운데 2개만 넣었지만 커리는 공격 전개 그리고 수비에서도 또 스틸을 2개나 기록을 했고요. 골든스테이트가 2023년 11월 이후에 클리퍼스에게 7연패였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경기 승리로 골든스테이트의 클리퍼스전 7연패 사슬을 끊는 데에 아주 크게 또 일조했습니다. 자, 커리 이외에도 지미 버틀러, 또 드레이먼드 그린, 브랜든 포젬스키, 또 쿠민가도 있었지만 오늘 퀸튼 포스트의 활약이 아주 좋았습니다. 퀸튼 포스트는 이름은 포스트지만 포스트의 강점이 없습니다. 포스트 수비도 별로, 리바운드도 별로. 이 선수가 NBA 살아남은 이유는 슈팅 때문인데 오늘이 바로 그랬습니다. 12득점. 그런데 3점 슛을 4개나 넣었지만 리바운드 8개, 그리고 스틸 하나, 블락 하나였어요. 리바운드를 참 잘 못 잡는 선수인데 오늘 주바치의 몸빵도 잘 버텼고요. 네, 그리고 3점을 많이 던지면서도 57.1% 확률이었기 때문에 여러모로 의미가 있었죠. 7개 시도에서 4개나 집어넣었습니다. 자, 오늘 경기 득실 마진 최다였어요. 플러스 34. 이 말인 즉슨 포스트가 플로어에 있을 때 워리어스는 클리퍼스보다 34점을 더 넣었습니다. 그리고 양팀 통틀어서 3점 성공 개수 최다 4개를 집어넣었습니다. 자, 이번 시즌 알 호포드가 왔고 케번 루니는 떠났고요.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는 서드 유닛으로 밀렸습니다. 그러면서 퀸튼 포스트가 지금은 백업 빅 맨으로 나오고 있는데 주바치처럼 흔히 말하는 그 덩어리 빅 맨들이 나왔을 때 퀸튼 포스트의 pick and pop 그리고 포스트를 스크리너로 내세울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이죠. 지난 시즌에 루니는 3점을 쏘지 못했습니다. 플로어가 좁아질 수밖에 없었고요. 하지만 올 시즌은 퀸튼 포스트, 알 호포드가 출전 시간을 서로 양분하면서 뛰고 있기 때문에 커리나 혹은 쿠민가, 지미 버틀러, 드레이먼드 그린에게 많은 공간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포스트가 주바치와의 매치업에서 완벽하게 승리를 거둔 건 아니지만 대단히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팀 승리를 이끌었고요. 오늘 만나본 선수는 엠비드, 야니스, 커리 같은 MVP, 또 알렉스 사르처럼 아주 높은 순번으로 들어왔지만 그동안 딱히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했던 2년차 신인, 여기에 퀸튼 포스트 3년차를 맞이하는데 포스트 NBA 들어왔을 때 3년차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이 더 많았죠. 네, 하지만 굉장히 나이가 많은 그런 신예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 포스트가 리그에서 살아남는 장면을 보면 또 저희가 색다르게 느끼는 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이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6시 반쯤에 또 저희 두 번째 영상 올라가고요. 오늘 22시에 라방을 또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놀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